안녕하세요. 가전각색 권팀장입니다. 스타일러가 굉장히 오랫동안 한 가지 디자인을 가지고 쭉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아 진짜 이 팀 이 갈았나 싶을 정도로 완전 다 풀 체인지해서 새로운 스타일러가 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외적인 디자인적인 부분도 바뀌었고 안에 들어가 있는 바지 주름 관리기 부분, 스팀 나오는 분사구 부분, 심지어 향기 시트를 넣는 부분까지 정말 손을 안 댄 곳이 없을 정도로 모든 곳이 다 바뀌어서 All New 스타일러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워낙 많이 바꿔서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제 올해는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조금 조금씩 아쉬운 부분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쉬운 부분들을 개선을 해서 스타일러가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어떤 점들이 개선해서 출시를 했는지 올해 새로 나온 스타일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과 올해 비교를 해서 바뀐 부분들을 먼저 빠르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진짜 많은 부분들이 개선이 돼서 나왔는데 저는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제가 박수를 쳐주고 싶은 부분은 바로 스티머가 내장된 부분입니다. 저는 구형 스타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스타일러가 아무리 이제 구김을 어느 정도 펴주는 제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말 생활주름을 펴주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팀 다리미를 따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스티머들을 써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아까 놓을 때가 마땅치가 않아요. 저도 이 스티머가 좋긴 하지만 공간 차지를 꽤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엘지에서도 이런 스티머를 따로 써야 되는 옷감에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아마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드디어 드디어 스티머를 내장한 제품을 작년에 출시를 했습니다. 심지어 스티머도 되게 좋아요. 나오는 신제품들 보면은 스티머가 엄청 짱짱하게 나오는데 근데 좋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였냐? 바로 예열 시간입니다. 스팀을 이제 보글보글 끓여야 되는데 요게 삼 분 삼십 초가 걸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 십 분, 십오 분 진짜 귀중한 시간인데 삼 분 삼십 초는 생각보다 긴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나온 신제품 같은 경우는 요 시간을 삼십 초 단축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예열 시간이 삼 분으로 줄었다라는 거, 요게 이제 첫 번째 달라진 부분이고요. 이 스티머를 사용을 하려고 하면 어딘가에 스티머를 거치를 해야 되는데 이 거치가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불편한 점으로 사람들이 지적을 했었는데 이 부분도 개선이 돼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문 쪽에 이렇게 슬라이딩 되는 거치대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오른손잡이들은 슬라이딩을 오른쪽으로 빼서 오른쪽에 거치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왼손잡이 분들은 이걸 또 왼쪽으로 밀면 왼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왼쪽에도 거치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 슬라이딩 거치대 존이 부착이 돼서 나왔다라는 거. 요게 이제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스티머 부분은 좀 바뀌어서 나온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 달라진 부분은 옷걸이 부분에 있습니다. 스타일러 스티머를 사용하려면은 어딘가에다가 옷을 걸어서 이제 스티머를 분사를 해서 옷을 좀 펴줬었어야 되는데, 요게 걸 수 있는 홀더가 이제 문 쪽에 부착이 되어 있었는데, 작년 모델들 같은 경우는 좀 작고 동글동글한 형태의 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옷을 걸고 안에서 이제 스티머를 작동을 하려고 하다 보니 이게 아무래도 좀 불안하고 계속 흔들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단점으로 지적이 되니까 이번에는 개선이 돼서 나온 거죠. 조금 더 크고 사각형 형태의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조금 안정감 있게 흔들리지 않게끔 잘 잡아줄 수 있는 거치대로 바뀌었습니다. 세 번째로 작년이랑 바뀐 부분은 엘시디 디스플레이 창입니다. 이 부분이 보기 좋게 카테고리화 작업해서 바뀌었어요. 작년 모델 같은 경우는 화살 표시를 옆으로 계속 쭉쭉쭉쭉 넘겨서 내가 원하는 코스까지 진입할 때까지 계속 터치를 해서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했다면, 올해 나온 모델 같은 경우는 다섯 가지로 카테고리를 구분을 합니다. 뭐 스타일링, 건조, 편의, 제습, 살균 뭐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나눠놔서 스타일링 카테고리를 띡 선택을 하면은 이 중에서 뭐 강력 스타일링을 할 건지 안에 들어가서 볼 수 있게끔 되게 보기 좋게 바뀌었어요. 근데 저는 이것도 되게 좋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전에는 우리가 많은 코스들이 있긴 있었지만 그 코스들을 사용을 하려면 어쨌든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다운로드 코스를 받아서 사용을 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거를 카테고리화 작업해서 그 안에다가 많은 코스들을 밀착시켜서 몰아넣으니까 디스플레이 창 안에서 모든 것들 컨트롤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좀 달라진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작년과 올해 동일한 모델 놓고서 간단하게 표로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은 이십사 년형, 작년 모델은 에스씨 오지엠알 팔십 에이치 모델이고요. 올해 모델은 에스씨 오지엠알 팔십 에이 모델이에요. 용량은 같습니다. 똑같이 다섯 벌 그리고 바지 한 벌 들어가는 제품이고요. 스티머 예열 시간이 올해 모델이 삼십 초가 단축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 분. 슬라이딩 거치대가 작년에는 빠져 있는데 올해 모델 같은 경우는 거치대가 들어가 있고요. 엘시디를 카테고리화 작업해서 잘 볼 수 있게끔 보기 좋게 만든 게 이제 올해 신모델에 들어가 있습니다. 옷걸이 홀더 부분에도 변화가 있었는데 올해 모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옷이 흔들리지 않고 잘 걸 수 있게끔 개선이 돼서 나왔습니다. 작년에 스타일러가 이미 All New 스타일러라는 이름을 달고 다 바뀌어서 나왔어요. 디자인적인 부분들 그리고 뭐 스펙상 부분들 다 많이 바뀌어서 나왔기 때문에 올해는 디자인적인 변화는 없습니다. 작년과 동일한 디자인을 사용해서 똑같이 나왔습니다. 어, 색상은 총 세 가지 색상이에요. 미러 색상, 베이지 색상, 에센셜 화이트 색상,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인데 색상을 구분하는 건 모델명 중간을 확인하면 됩니다. 미러 모델 같은 경우는 중간이 이제 M자 들어가 있고요. 베이지 모델 같은 경우는 B자, 그리고 에센셜 화이트 모델 같은 경우는 S자가 중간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좀 구분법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스타일러의 옆면 색깔입니다. 그러니까 스타일러도 어떤 스타일러는 옆면색이 블랙이고 어떤 스타일러는 옆면색이 화이트 색상이에요. 그래서 요 색깔까지 좀 구분을 해주시면 좋은데, 이 구분은 모델명 맨 뒤에 있는 숫자를 놓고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뭐 팔십으로 끝나는 모델도 있고 뭐 팔십일 뭐 이런 식으로 모델 뒤에가 숫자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영과 일로 끝났다 그러면은 옆면 색상이 검정 색상이에요. 만약에 끝자리가 이로 끝났다 그러면은 옆면 색상이 화이트 색상입니다. 스타일러의 대표 기능 중에 하나가 어, 무빙 행어, 그러니까 옷을 좌우로 흔들어서 붙어있는 먼지를 아래쪽으로 떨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그 무빙 행어가 원래 분당 최대 한 삼백 회 정도 털어줘서 먼지를 떨어줬었는데, 작년에는 무빙 행어에서 다이나믹 무빙 행어로 이제 명칭이 바뀐 거죠. 그럼 좌우로 흔든 거 외에 플러스 회전을 하는 거예요. 트위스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이 먼지를 잘 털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분당 최대 삼백오십 회까지 털어서 먼지를 떨어준다라는 거. 그래서 먼지가 제대로 털리지 않았던 뭐 예를 들어 뭐 팔 소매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겨드랑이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까지 굉장히 강력하게 먼지를 털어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바뀐 기능 중에 하나고요. 두 번째는 스팀에 있습니다. 스타일러 워낙에 처음부터 스팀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물을 뽀글뽀글뽀글 백 도씨 끓어서 스팀 노즐 통해서 이제 제품 안쪽에 스팀을 쫙쫙 분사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스팀의 역할은 기본적으로 이제 구김을 펴주는 역할, 그리고 옷에 붙어있는 냄새를 제거해주는 역할 외에도 이제 먼지를 탈탈탈탈탈 행어에서 털었어요. 그럼 이제 먼지가 바깥쪽으로 나오는데 스팀에서 분사된 아주 미세한 물방울들이 이 먼지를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물방울이 무거우니까 이 먼지를 잡아서 바닥 쪽으로 떨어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올라오지 않게끔 먼지를 잡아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팀이 원래는 한쪽에서 나왔는데 이 히팅 방식이 두 군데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좀 섬세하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 뭐 실크류라든지 뭐 캐시미어라든지 니트류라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일 단 히팅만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뭐 패딩이라든지 아니면 뭐 강력 코스라든지 조금 더 스팀을 빡빡하게 쏴줘야 될 때는 이 단 히팅이 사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의 또 장점이 뭐냐? 옷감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또 장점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저는 집에서 지금 구형 스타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산 거는 이천십육 년도에 산 모델인데 어, 좋아요. 지금까지 고장 없이 아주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게 문제는 이제 다 돌아가고 나면은 항상 문을 제가 가서 열어놨었어야 됐어요. 열지 않으면은 그 안에 좀 이렇게 고온, 네, 습한 기운들이 그 안에 공간에 이제 갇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없는 사이에는 스타일러 돌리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열지 않으면 좀 축축한 느낌도 좀 드는 것 같고, 이런 것 때문에 나가서는 이제 사용을 못 했는데 작년부터 이 부분이 이제 개선이 돼서 나왔습니다. 자동 환기 시스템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스타일러가 다 돌아가고 나면은 얘가 알아서 안이랑 바깥쪽이랑 공기를 서로 순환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문 열지 않더라도 좀 습한 기운들, 따뜻한 기운들이 바깥쪽으로 방출될 수 있게끔 자동 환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 제습 부분도 바뀌었습니다. 제습도 코스 눌러놓는 건 너무 좋아요. 근데 이게 스타일러가 드레스룸에 들어가 있으면 제습기 기능을 따로 쓰지 않더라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건 문을 열어놓고 사용을 했었어야 됐어요. 근데 작년부터는 이 제습 기능도 문을 닫아놓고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제품 하단 부분 왼쪽에 이제 공기가 빨아들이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이제 공기들을 빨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제품 안쪽에서 습한 공기를 이제 바꿔주는 거죠. 그 응축수는 물통에 모여요. 그리고 이제 제습이 된 바람은 제품 뒤쪽으로 이제 나가게끔 해서 나가는데 하루 최대 십 리터까지 제습이 가능한데 이게 생각보다 꽤 많은 제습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다라고 한다면 스마트 조도 센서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센서의 역할은 뭐냐? 바닥에 뭔가 옷감이 떨어져 있을 때 장애물 감지, 이제 옷감 감지 이렇게 해서 이제 멈추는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스마트 조도 센서입니다. 만약에 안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옷이 떨어졌어요. 근데 거기 이제 스팀 나오는 분사구에 옷이 이제 떨어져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분사구 바로 나오는 쪽에는 온도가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옷이 잘못 떨어지면은 이제 옷감을 또 손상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옷감이 떨어졌을 때 이런 센서가 작동을 해서 멈출 수 있다라는 거는 음, 개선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매일 우리가 쓰지만 또 매일 빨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침구류입니다. 그래서 침구류들도 관리를 좀 잘 할 수 있게끔 전용 침구류 액세서리가 따로 나왔습니다. 어, 옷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걸 수 있는 옷걸이가 따로 출시를 이번에 새롭게 했는데 금액은 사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거는 몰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스타일러 구성품으로 또 많이 구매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향기 시트입니다. 향기 시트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아예 따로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좋아하는 향들을 옷을 스타일링 하면서 한 번 더 입히면 어떨까 해서 시트를 진짜 많이 구입을 하세요. 근데 구입하실 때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건조기에 들어가는 향기 시트랑 스타일러에 들어가는 향기 시트랑은 서로 호환해서 쓰시면 안 돼요.
이게 건조기 들어가는 시트를 스타일러에 가끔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이게 그러면은 이제 스타일러 고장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스타일러는 반드시 스타일러 전용 시트를 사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십사 년도 제품이랑 이십오 년도 제품이랑은 디자인적인 차이는 없어요. 그냥 정말 스펙 개선점 정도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구분하는 방법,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모델명 맨 뒷자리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모델명 맨 뒤에가 H로 끝났다. 그러면 작년 모델인 거예요. 근데 맨 뒷자리가 뭐 A나 B로 끝났다. 그러면은 이제 올해 새롭게 개선된 스타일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타일러 모델명 구분하는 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러는 앞에 에스씨가 붙습니다. 그래서 에스씨가 붙어 있으면 스타일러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고, 숫자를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 뒤에 나오는 숫자가 오다. 그러면 옷을 다섯 벌 걸 수 있다. 삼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세 벌 걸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 뒤에 소재가 붙습니다. G가 붙었다. 그러면 이제 글라스 소재고, M이 붙었다라면 피씨엠 소재인데, 이 피씨엠 소재 같은 경우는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인 친환경적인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뒤에 영문은 색상을 나타냅니다. M이 붙어 있으면 미러 모델, B가 붙어 있으면 샌드 베이지, S가 붙어 있으면 에센스 화이트 모델입니다. 그 뒤에 또 나오는 숫자를 좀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팔, 칠, 육, 사 이런 식으로 숫자가 붙어요. 이거는 제품 그레이드입니다. 팔이 붙어 있으면은 가장 최상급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압 스티머, 바지 관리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 팔자를 달고 있고, 칠자는 스티머가 들어가 있지만은 바지 관리기는 빠져 있어요. 육자, 사자 같은 경우는 스티머는 다 빠져 있는데 육자는 바지 관리기가 들어가 있고 사자가 붙은 모델은 바지 관리기가 빠져 있습니다. 그 뒤에 또 숫자가 나옵니다. 이제 영, 일 이런 식으로 숫자가 구분이 되는데 이건 제품 유통과 내부 조명을 뜻하는 거예요. 영이 붙어 있으면은 내부 조명이 들어가 있는 모델, 그리고 일이 붙어 있으면 조명이 빠져 있는 모델입니다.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또 제품 옆면의 색상을 구분하기도 합니다. 영, 일이 붙었다 그러면 이제 검정 색상이고요. 이가 붙었다 그러면 옆면이 화이트 색상입니다. 스타일러도 홈페이지 들어가서 살펴보시면 제품이 엄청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 나온 신제품들 간단하게 다시 한번 빠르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러는 일단 숫자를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나오는 숫자 그리고 끝쪽에 나오는 숫자, 요것만 잘 구분을 하셔도 아, 중간 이상은 내가 먹고 들어간다, 구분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일단 앞쪽에 나오는 숫자가 오가 나왔다 그러면 옷을 다섯 벌 걸 수 있는 모델, 그리고 삼자가 나왔다 그러면 옷을 세 벌 걸 수 있는 모델입니다. 신제품 지금 작년부터 나오는 모델들은 다 행어는 다이나믹 무빙 행어를 들고 나왔습니다. 좌우로 흔들리는 것뿐만 아니라 앞뒤로 트위스트하는 것까지 같이 포함이 된 행어입니다.
스팀은 dual heating TrueSteam 들어가 있고요. 모델명 끝쪽 보시면은 이제 팔이냐 칠이냐 육이냐 사냐 요걸로 스펙 부분을 구분을 하는데, 팔자를 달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가장 최상위 라인인 거예요. 그래서 고압 스티머, 자동 환기 시스템, 바지 관리기까지 다 포함이 된 모델이고요. 칠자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바지 관리기는 빠져 있습니다. 육자, 사자 붙은 모델은 스티머가 빠져 있는 모델이에요. 대신 자동 환기 시스템, 바지 관리기가 들어가 있는 모델은 육자 모델, 사자는 이 부분들이 다 빠져 있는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종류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팔, 칠, 육 모델까지는요, 카테고리화 정리된 엘시디 디스플레이 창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모델들은 작년과 동일한 엘이디 모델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지금 저렴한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백삼십만 원대부터, 그리고 지금 가장 고가 최상단 모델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만 원대까지 아주 금액은 보면은 이제 다양하게 편차가 이렇게 이제 보이고 있는데, 중요하게 놓고 보셔야 될 부분은요, 작년과 비교했을 때 그리 스펙적으로 많이 업그레이드 된 부분은 없어요. 작년에 워낙에 많은 체인지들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작년 최상단 모델이랑 올해 나온 모델 두 개를 놓고 보시면은 금액적으로는 한 오십오만 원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오십오만 원 안에는 스티머의 거치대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옷걸이 부분들, 개선이 돼서 나온 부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코스를 카테고리화 정리해서 보여주는 엘시디 부분들, 요 개선된 부분들, 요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오십오만 원의 가치를 내가 나는 여기다 쓰고 싶어 그러면은 최상단 모델로 가시는 게 맞고, 아 스펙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어, 작년 것도 뭐 충분히 고압 스티머 들어가 있고 나는 뭐 괜찮아, 뭐 코스 눌러서 보는 거 그냥 조금 불, 불편해도 이제 넘겨가면서 보지, 그러면은 뭐 조금 오십만 원 이상 싼 지금 작년 최상단 모델로 가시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워낙에 이렇게 폭이 좀 다양하게 금액대가 나왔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가격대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타일러 뭐 필수 가전 아니지만은 고가가 나는 좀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은 가전 구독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요즘 많이들 하시는데 스타일러 같은 경우는 기본, 그러니까 오 년으로 계산했을 때 어, 금액이 한 달에 오만 삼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이거를 육십 개월로 곱하기를 하면은 삼백이십만 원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렌탈로 나가면은 최종적인 금액을 비교해 보면은 렌탈 금액이 비싼 거는 맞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나는 이백만 원 이상의 어, 돈을 지불하는 건 좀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은 뭐 달에 한 오만 몇천 원씩 나가는 거 이런 것들은 좀 부담이 그래 상대적으로 좀 적기 때문에 정말 꼭 쓰고 싶어 그러면은 요 구독도 고려를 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또 스타일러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친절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카카오톡에 채널 추가하셔서 가전각색으로 연락해 주세요. 그러면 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유튜브 지금 아래 댓글로 달아주셔도 되고요.
가전의 모든 것, 가전의 티엠아이, 오늘은 여기서 퇴근할게요. 안녕!
네.